안녕하세요. 서군입니다. 오늘은 마고의 이야기, 인류의 시원, 마고의 이야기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마고의 이야기는 우리 민족의 생성 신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조선과 배달국 그리고 환국까지 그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현재 학계에서는 단군 신화를 역사적인 실체로 보면서 홍수 신화나 마고 신화가 그 이전에 생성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그 홍수의 이야기가 있지만 그 이전에 슈메르 성경에도 그 홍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라 때 박제상이 쓴 그 부도지에 의하면 지상에서 가장 높은 마고성의 여신인 마고에게 두 딸이 있었고 이들에게서 황궁, 백소, 청궁, 흑소씨의 남녀 각 한 명에 8명이 태어났고 이들이 각각 3남 3녀를 낳았는데 이것이 인간의 시조이며 몇 대를 지나 자손이 3,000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사실은 마고가 무국이죠. 무국에서 두 딸이 있고, 그래서 음과 양이 있고, 이들에게서 황궁, 백소, 청궁, 흑소, 사상이죠. 태양, 태음, 소양, 소음이 있고, 이들이 각각 한 명씩 나와서 8개, 8명이 8개가 되었다. 그리고 이들이 각각 3남 3녀를 낳았는데 이게 3대 3합이죠. 6이고, 사실은 천부경의 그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로, 천부경을 이야기로 이렇게 풀었고, 이 스토리를 그 81자로 적은 것이 이제 그 천부경입니다. 사실 어떤 그 상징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가 우리 한민족의 그 역사적인 이야기입니다. 신화라고도 합니다만, 이 마고 이야기는 우리 한민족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깝게는 한중일, 나아가서는 전 세계에 뭐 러시아, 유럽, 터키, 남미까지, 중미, 북미까지 전부 다 이 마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인구 증가로 마고성의 식량인 지유가 부족해지자 땅의 우유죠. 백소씨의 일족인 지소씨가 지유 대신 포도를 먹고 이를 다른 사람에게도 권한다. 마고성 안에서 지유만 마실 때는 무한한 수명을 가졌던 사람들이 풀과 과일을 먹게 된 후 천성을 잃고 수명이 줄어들었다. 이에 대한 책임을 느낀 환공씨가 마고 앞에 복본, 근본으로 돌아간 원시 반본이죠. 복본을 서약하고 사람들을 네 파로 나눠 성을 떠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디가니까야 법망경이죠. 이 우주, 그 인드라망, 이 우주에 대한 이 우주가 팽창하고 축소하고 이렇게 그 시작됐던 이 스토리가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불교의 경전에도 이 스토리가 법망경, 이 우주 자체에 대한 태초의 이야기가 그대로 똑같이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고의 이야기는 각 세계의 종교에 있는 경전에 많은 경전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환공씨 일행은 동북아시아 지역의 천산주로 가서 한민족의 직계조상이 된다고 합니다. 환공씨의 자손은 유인, 유호, 한인, 한웅, 단군으로 이어진다 라고 합니다. 마고 할머니는 엄청나게 큰 거인으로서 중국 신화에서 천지를 창조했다고는 반고하고 그 맥이 같다고 합니다. 이 마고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삼신 할머니, 삼신 할매, 우리 그 엉덩이에 그 몽고 반점을 이렇게 그 딱 때려가지고 아야 하고 그 스토리가 있죠. 삼신 할머니가 빨리 나가라고 엉덩이를 때려서 몽고 반점이 생겼다는 그 삼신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마고 할머니는 일본에서는 아지메라고 합니다. 그 주문에 나오죠. 아지메란 주문은 지금도 일본의 많은 그 노래로 전승돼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고 할머니 신화가 한라산에서는, 제주도에서는 그 선문대 할망과 그 전설과 비슷함죠. 한라산을 베고 누워서 한 다리는 서해에 또 한 다리는 동해에 두고 손으로 땅을 훑어 산과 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문대 할망의 이야기와 그 마고의 할머니 스토리가 굉장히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고가 궁이 소위 황궁, 청궁, 백소, 흑소를 낳았다. 무극에서 양이죠. 태극이 나오고 이제 사상이 나오고 또 팔괘가 나왔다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그 예전에 그 산동성 곤유산에 있는 마고성의 옛날 사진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것을 문화대혁명 때 가장 먼저 두들겨 부셨다고 합니다. 고대의 신화부터 중국 공산당이 부시게 됐고, 그것을 이후에 이렇게 복원한 것이 현재 이 곤유산에 있는 그 마고 유적입니다. 이 산동성 곤유산 이 연태시에 보면 이렇게 마고총도 있습니다만, 여기는 사실은 치우천왕이 그 청구국을 세웠던 곳이죠. 삼각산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예전에 그 사진입니다만은 여기 보면 이쪽 그 화살표 있는 데가 그 곤유산입니다. 현재 이 곤유산 그 지도이죠. 이 산동은 산동 쪽의 사람들 DNA를 보면 우리 한민족과 가장 유사하다고 하죠. 그래서 청구국민학교가 중구에 있습니다. 그 청구도 이 그 여기에 있는 청구국에서 이름을 따왔겠죠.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호북성 마성시 오내산 마고선동에 가보면 이렇게 마고상을 지금도 세워놓고 기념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사천성 청성산이죠. 청성산에 가보면 이렇게 마고 연못이 있네요. 그리고 그 안에 보면 이렇게 마고 그림도 있고 이렇게 커다랗게 마고 유적지를 만들어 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제 그 대명일통지에 보면 여기 마고성이 있고 제자에는 제창주, 창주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특이한 걸 보면 한무제가 동쪽을 순행할 때 마고에게 제사를 지냈다. 그러니까 차사가 여기 있네요. 예, 차사라고 해서 제사를 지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무제도 이 인류의 시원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고에게 제사를 지냈다라는 기록까지 이렇게 있네요. 대청광요대에 보면은 그 마고성이 이렇게 그 하관과 창주 옆에 있다고 합니다. 하관은 삼국지에도 나오죠. 손권이 고구려의 그 사신을 보낸다. 사신을 보낼 때 보냈던 지역이 하간입니다. 이 하간이 바로 고구려의 옛 영토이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보면은 창주 옆에 보면은 고발해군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가 발해군이었다라는 것이 이렇게 청나라 광역도에 또 남아 있네요. 그러니까 고구려 광역, 예, 그리고 발해 광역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청광역도 여기 보면 오른쪽에 마고산이 이렇게 있고 가운데 아래쪽에도 마고산이 있습니다. 그 옆에 보면 건창이 곧 현대 남성이라고 써 있죠. 남성, 건창부. 예, 현대 그 지도에도 보면 여기 남성이라고 써 있습니다. 건창도 있고 마고산이라고 써 있죠. 여기 보면 이렇게 그 남성현의 서쪽 쪽에 이렇게 마고산이 있다라는 기록입니다. 거기 가보면 이렇게 마고 할머니가 사슴을 옆에 이렇게 두고 기념물을 만들었음을 보이네요. 이것은 간송미술관에, 한국에 있는 간송미술관에 보관되어 있는 마고 그림입니다. 역시 옆에 사슴이 이렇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경남 산청군청에 보면은 이렇게 홀리 마더라고 해서 마고의 그 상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역시 지리산에 가보면은 천황사에 그 이렇게 마고 할머니를 기념해 놨습니다. 기념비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은 일본에 있는 그 마고 그림입니다만, 마고의 이름은 신선전의 제2권 왕원과 제7권 마고의 항해 보여집니다. 미라레룽아. 마고의 칸스로 부분, 그러니까 마고에 관한 부분로 기주스와 호돈도 오나지다로, 거의 마고에 관한 부분의 기술은 거의 같다라고 합니다. 한나라의 그 효황제 시대에 그 신선의 왕원이 그 평민인 그 채경의 집에 강림하고 신선인 왕원이 평민의 집에, 그 채원의 집에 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자를 시켜서 마고를 불렀습니다. 요비요셌다라고 합니다. 불렀습니다. 마고는 그 채경의 그 채경의 동생의 처가 출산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것을 演目から知ると, 그러니까 그 먼 눈으로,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그 통찰력으로 이렇게 알았다는 얘기죠. 演目から知るとしばらく時間のように言いつけ, 그러니까 잠시 오지 못하게 말을 했답니다. 그리고 부정을 없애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소량의 그 쌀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뿌렸다라는 뜻이네요. 이때 그 지면에 뿌려진 그 쌀은 전부 그 단샤, 그러니까 그 단으로 된 모래죠. 또 권 7권에는 진주로 가와 변했다라고 하네요. 가왔다 또 이유라고 합니다. 진주로 변했다라고 합니다. 마고는 수행할 때 도카이데, 그 동해에서는 세 번이나 상전으로 변하게 하는 그 이변을 보이기 위해서 그 창해 상전이네요. 소카이 소덴이라고 하네요. 이게 그 상전 벽해, 그러니까 소댕 해끼까이, 소댕 해끼까이라고 합니다. 그 상전 벽해의 사자성어를 로 유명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 알죠. 그 상전 벽해 갑자기 그 뽕나무 밭으로 되고, 뽕나무 밭이 바다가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때 이 상전벽해의 사자성어가 이 마고의 이야기에서 비롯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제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채경은 마고의 손톱이 도리노요니, 그 새와 같이 노비테리노 미르토, 그러니까 새와 같이 자라는 것을 보고 간호조가 신인, 그러니까 마고가 이제 여성분인데 이분이 천신이죠. 천신인 걸 알고 있는데에 불구하고 그 마음속으로 야, 이 손톱으로 등을 긁으면 정말 기분이 좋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마음을 눈치챈 왕원이 불경했겠죠. 마음속 감히 이 신의 손톱을 가지고 등을 긁어? 라고 생각을 해서 채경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화를 냈습니다.
이때 채경은 그 등을 채찍으로 맞았습니다만 채찍을 때린 히토노 스가타 미에나카타 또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토요노 하나시와 이 같은 이야기는 삼국시대의 별이전에 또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 글은 마고의 손톱으로 등을 긁고 싶다고 생각한 채경은 그 여자의 활을 사서 땅에 쓰러졌습니다. 채경이 이제 그 마고의 활을 사서 땅에 쓰러졌다고 하는 거네요. 그리고 양쪽 눈에서 피를 흘렸다라고 합니다. 이게 신선전에서 나오는 마고의 그 전설이죠. 일본에서도 이렇게 유명하게 이렇게 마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보면 저 가운데 마고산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는 것도 보이고, 마고소요라고 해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린다 라는 걸 마고소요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마고의 손톱으로 등을 긁으면 시원하고 일이 잘 풀린다 라는 뜻에서 이렇게 마고소요라는 말이 지금도 일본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옛 마고의 그림들이죠. 마고는 이렇게 선도죠. 저게 동방사계 이야기도 이겁니다. 저 복숭아를 하나 훔쳐 먹었더니 뭐 만년을 사냐, 뭐 아주 뭐 이렇게 오랫동안 산다, 이런 얘기의 스토리도 이 마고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그림을 보면은 항상 마고 옆에는 이렇게 사슴이 있죠. 사슴뿔 이렇게 있습니다. 선단기, 마고 선단기라는 것도 있고, 이것이 서양에서는 신화의 신들의 그림 옆에 이렇게 사슴을, 아르테미스 옆에도 이렇게 사슴이 있고, 이렇게 사슴이 있는 걸 알겠죠. 이런 영향이 초기 기독교 예수님 그림에도 항상 이렇게 사슴이 옆에 있었습니다. 새가 옆에 있었고, 그리스 신화에는 이렇게 사슴처럼 뿔도 나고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결국 뭐냐면 상형 문자의 그 사슴머리가 결국 우두머리 숫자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두머리를 상징을 했고, 이 상형 문자가 지금 샤먼에 남아 있습니다. 전 세계 샤먼들은 항상 머리에 깃털을 꼽든지 뿔을 꼽든지 이렇게 상징을 하죠. 그래서 유럽의 샤먼들은 머리에 아예 사슴 가죽을 뒤집어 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 유럽과 인디안들과 이런 풍습을 보면 집집마다 이렇게 사슴 뿔을 걸어놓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단기라고 하네요. 마고의 이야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남성현에 이제 마고산이 있다. 이렇게 선단기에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마고를 통해서, 이 마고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우주 철학, 주역, 뭐 희역, 뭐 하도락서죠. 뭐 희역이 있고 주역이 있고 또 김일부 선생님의 정역도 있고 합니다만, 이 우주 철학, 이 근본 철학을 음양오행 사상부터 전 세계 종교, 철학, 그리고 이런 경전에 이런 마고의 이야기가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마고의 이야기, 그 이후에 과거 칠불, 환국이 있었고 배달국이 있었고 고조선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단순히 신화가 아니라 전 세계의 역사에 또는 경전에, 종교에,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